이번 시간은 현재 넷플릭스의 모든 기록을 경신한 후에 미국 극장가에도 경쟁 영화들을 제치고 박스오피스 1위를 기록한 K-pop Demon Hunters에 관한 Forbes의 영문기사 하나를 여러분들과 같이 읽어볼까 하는데요. 자, 일단 헤드라인 먼저 보죠. K-pop Demon Hunters가 with the one hand tied behind its back, 한 손을 뒤로 묶어서도, 즉 불리한 상황에서도 극장가, 즉 박스 오피스에 기록을 세우다. 이렇게 나와 있죠. At a certain point, 어느 시점이 되었을 때 나는 K-pop Demon Hunters가 더 이상 깰 기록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as of this weekend, 이번 주말부로 it shattered a new one, 또 하나의 새로운 기록을 산산이 부셔서 깨버렸다. K-pop Demon Hunters는 미국 내 박스오피스 현재 1위를 차지하고 있다. 넷플릭스 영화인 K-pop Demon Hunters는 극장에서는 전혀 존재감이 없는 스트리밍 서비스인 넷플릭스의 히트작이죠. K-pop Demon Hunters는 대략 1,800만 달러, 한화로 약 243억 원을 벌어들이고 있는데 이것은 주말에 수익 1위를 차지하기에는 적은 금액이지만 중요한 것은 현재 Weapons, Fantastic Four, Freakier Friday, 그리고 슈퍼맨 같은 모든 경쟁 대작들을 다 제친 것이죠. At this point, 이 시점에서 그 기록이 어떤 의미인지 눈치챌 수 있을 것이다. 어떤 넷플릭스 영화도 극장가에서 1위를 차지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다. 넷플릭스는 occasionally, 가끔 일부 작품들을 does limited release, 제한적으로 공개하지만 대개 영화가 나오기 전이나 혹은 영화가 나오기 직전에 극장가에 출시를 하지 K-pop Demon Hunters처럼 출시된 지 두 달이 지난 후에 극장에 개봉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. A huge thing to note here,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중요한 점은 K-pop Demon Hunters의 성적이 even more impressive, 더 놀라운 이유인데 왜냐하면 미국 내에 1700개 극장에서만 개봉을 한 것이고 AMC 같은 대형 극장 체인은 아예 참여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다.
예를 들어 경쟁작인 웨폰스는 3,631개 극장, Freakier Friday는 3,975개, 그리고 Fantastic 4는 4,125개의 극장에서 개봉했지만 전부 K-pop Demon Hunters에 밀렸다라는 것이에요. 그래서 K-pop Demon Hunters는 개봉된 경쟁작들의 절반도 안 되는 극장 규모로 1위를 차지한 것이라서 맨 처음 제목에 Hand Behind Its Back, 한 손을 뒤로 묶고 경쟁에서 이겼다 라고 내가 언급한 이유다. With this performance, 이러한 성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더 많은 극장으로 확대될지는 remains to be seen, 두고 봐야 한다. 다시 말해서 넷플릭스는 절대 이렇게 하지 않지만 K-pop Demon Hunters가 곧 Most Watched Movie of All Time, 역대 가장 많이 시청된 영화가 될 것이라서 넷플릭스로서는 아마 스트리밍 서비스 내에서 이 영화로 더 이상 쥐어짤 수 없을 만큼 벌어들였다라고 깨닫게 될 것이고, 그러면 이제 극장 상영으로 수백만 달러를 더 벌어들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게 될 것이다. 그래서 K-pop Demon Hunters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의 모든 기록을 세웠고 K-pop 음악 기록에 거의 모든 것을 깼으며 이제 경쟁작들의 절반 정도의 규모로, 즉 매우 불리한 상황에서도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했다. There is truly no stopping this movie. 이 영화를 막을 것은 진정코 아무것도 없다. 그래서 all we can do now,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the obvious sequel announcement, 당연히 나올 속편 발표를 기다리는 것뿐이다. 이렇게 기사는 끝나고 있네요. 이번 시간은 현재 미국 극장가에서 박스오피스 1위를 기록하고 있는 K-pop Demon Hunters에 관한 Forbes의 영문 기사 하나를 여러분들과 같이 읽어봤어요. 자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죠.
At a certain point, I thought we were going to run out of records for Kpop Demon Hunters to break, but as of this weekend, it's shattered a new one. Kpop Demon Hunters is currently the #1 movie at the domestic box office. Netflix's Kpop Demon Hunters, as in the streaming service that barely ever has a presence in theaters at all.